딱3분 성경공부 사무엘상 16장 10절입니다. 이새가 그의 일곱 아들을 다 사무엘 앞에 지나가게 하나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들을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렇게 하나님의 선택하지 않으셨음을 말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무엘과 이새의 아들들이 주고받는 상호작용의 절정을 이루는, 그래서 일곱 아들을 다 보여줬지만 사무엘이 이새에게 여호와께서 이들도 택하지 않으셨다라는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새가 그의 아들 일곱을 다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나, 이 말은 이새가 자신의 아들들을 사무엘 앞에 하나씩 하나씩 보여주어서 하나님의 기름 부음 대상이 누구인지를 찾아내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일곱 아들이라고 하는 아들 일곱이라고 하는 일곱은 우리가 perfection, 즉 상징으로 완전수를 나타내는 것. 그런데 다윗은 여덟 번째로 남아있는 있었기에 완전성조차 하나님의 선택에는 미치지 못함을 보여주는 것. 그래서 이 장면은 인간이 생각하는 완전하다는 것을 하나님이 선택하는 것은 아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 되겠고, 그래서 여호와께서 이들을 택하지 아니하셨다는 선언입니다. 그래서 엘리압, 아비나답, 삼마, 그 후에 나머지 아들 일곱도 하나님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다. 히브리 단어로 로바하르입니다. 단순한 거절이 아니라 어떤 목적에 부합하지 않는다는 하나님의 판단을 나타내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선택은 선천적 자격이나 외형 어떤 순서에 의존하지 않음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16장 10절은 인간이 기대하는 완전한 조건과 하나님의 선택 기준 사이의 간극을 우리에게 보여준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택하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사람 보기에 완전하다고 해서 하나님이 택하는 것은 아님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